지금 정치권에서는요, 이 재판 얘기보다도 이재명 대표의 엔비디아 발언으로 공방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먼저 문제의 발언부터 들어보시죠.
지금 인공지능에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중에 일부를 국민 펀드나 아니면 국가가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생기는 생산성의 일부를 국민이 모두가 골고루 나눠 가지면 그 세금 굳이 안 걷어도 가능하라고 보는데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근데
그중에 국민의 목 지분이 삼십 퍼센트다.
네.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는 민간이 가지고 삼십 퍼센트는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요?
네. 네네네.
특정 기업이 전부 독점하지 않고 우리 국민 모두가 상당 부분을 공유하는, 그래서 그런, 그런 세상을 만들 수도 있겠다. 제가 꿈꾸는 기본 사회.
내가 집권하게 되면 한국판 엔비디아를 만들어가지고 한 지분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국민에게 돌려가지고 국민들 세금 안 내도록 하겠다. 이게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기본 사회다. 참 논쟁이 뜨겁게 붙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저희가 준비를 좀 해봤어요. 미국의 반도체 설계 제조 서비스 기업인데요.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지난 분기 매출은 오십칠 조고요. 이런 거대한 막강한 기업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졌겠습니까? 주 칠 일 밤샘 근무, 주 팔십 시간씩 근무해가지고 몇 년 동안, 십여 년 동안 쌓아가지고 만든 게 엔비디아입니다. 이 엔비디아를 이재명 대표가 임기 오 년 내에 만들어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국민에게 떼주겠다. 국민들 세금 내지 마라. 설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 뭐 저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정말 세금 안 낼 수 있으면 그것보다 좋은 일이 어, 국민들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세금 진짜 안 거두실 건가요? 세금 안 거두면 우리나라 일 년 총 예산이 육백조 정도 되는데, 어, 글쎄요. 저는 저 이재명 대표가 경제에 관한 어떠한 그 참, 어, 창, 어떠한 그 창모로부터 어떤 내용을 듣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경제 상식인지 모르겠어요.
국가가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생기는 생산성의 일부를 국민이 모두가 골고루 나눠 가지면 세금 굳이 안 걷어도 가능하라고 보는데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이게 그러면 지금 기본 사회라고 얘기하는 것은 곧 공산주의 경제 체제를 얘기하는 건가요?
그중에 국민의 목 지분이 삼십 퍼센트다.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는 민간이 가지고 삼십 퍼센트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국가가 이것을 공유해야 되나요? 근데 진짜 이재명 대표가 저 아까 프로그램에서 얘기한 대로 한다면 어떤
네네네.
오지 않을까요?
기업이 이런 하이테크 기업을 만들죠?
특정 기업이 전부 독점하지 않고 우리 국민 모두가 상당 부분을 공유하는, 그래서 그런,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회사를? 그걸 만들 수가 없어요. 삼십 퍼센트를 국민의 어떤 국가 소유로 돌려가지고 거기서 이익을 공유한다는 것인데, 하이테크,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는 것은 T, 대만에 있는 티에스엠씨를 약간 뭐 조금 본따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꿈꾸는 기본 사회. 국민들의 기본적인 삶은 공동체에 의해서 보장됩니다. 지금
네.
근데 티에스엠씨도 대만 어, 국유화가 됐다가 지금은 민영화가 됐습니다.
인공지능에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중에 일부를 국민 펀드나 아니면 국가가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서 생기는
그래서 어, 대만 정부의 지분율이란 것은 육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요.
근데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시고 오히려 이러한 부분을, 이건 혹세무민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능하라고 보는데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이게 가능한, 실현 가능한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보더라도.
그중에 국민의 지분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아까 우리 앵커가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은 이런 하이테크 기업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주 칠 일 밤샘 근무, 주 팔십 시간 이상 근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는 민간.
최근에 반도체 어, 특별법 오십이 시간 어, 근로시간 제한 풀어달라고 했는데 거기에 반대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재명 대표가 있는 민주당이 이걸 반대를 한 거예요. 마치 앞에서는 이거 오십이 시간 제한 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간담회에서 얘기해놓고 오히려 입법을, 개정 입법을 할 때는 오히려 이 부분에 대해서 뺐어요.
음.
그래서 이거 이 부분 또 늘려달라니까 아 이건 절대 양보하지 못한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신 분이 이런 기업을 어떻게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까? 정말 비판할 점은 너무나 많은데 제발 좀 실현 가능한 얘기를 하시고 그냥 대선이, 대선이 곧 다가올 것이라 해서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한다는 식으로 얘기하신다고 한다면 누가 지금 이재명 대표의 말을 믿고 경제계에서, 기업에서나 경제계에서 믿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 야당 쪽에서 얘기하는 게, 야당 쪽에서 얘기하는 게 또 발의한 법이 뭐냐면 파견직도 노조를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파견직도 노조를 인정하는 어, 그 노란봉투법 체제 하에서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오 년 내에 대통령 임기, 어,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어, 대표가 있는 대, 어떤 임기 내에 할 수 있는 것인가요? 아니, 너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상충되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뭐가 진심이고 뭐가 허풍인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할 뿐입니다.
경제 전문가죠. 유승민 전 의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좀 유튜브, 어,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을 전문을 좀 읽어드릴게요. 엔비디아 같은 회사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방법은 어디에도 없고 그런 상상 속의 회사가 있다고 가정하고 뜯어먹을 궁리만 하고 있다. 엔비디아 같은 회사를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비전 없이 엔비디아 같은 상상의 회사가 하나 있고 이걸 뜯어먹을 궁리만 하고 있다. 이준석 의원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성남시장 하면서 대장동이나 백현동 이런 걸 일으키면서 거기에 뭐 공공부문이 몇십 퍼센트 투자 수익 가져가고 이런 걸 하시면서 이제 이런 데 영감을 얻어가지고 아이티 기업에도 그런 걸 적용하시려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말이 안 됩니다. 주식회사와 그리고 빅테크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과 화천대유 뭐 이런 거에 공영식 개발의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이걸 경제 대안으로 내놓는다고 하는 거는 우려스럽습니다. 그죠?
강성필 부대변인께서 어떻게 좀 말씀 주실까요?
확실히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인 대선 후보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야권이 아니라 뭐 여권의 모든 후보들이 이재명 대표가 뭐 보수, 중도 보수 정당이라든지 얘기만 하면 하나같이 달라들어가지고 잘못된 점을 찾아내기 혈안이기 때문에 안타깝습니다. 좀 좋은 모습도 있을 건데 그런 것 같이 찾아서 논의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먼저 해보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유망한 기업이 있다면 이 국가가 국가의 재정을 투입을 해서 그 기술 혁신을, 기술 개발하는 것을 도와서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지분을 갖게 되고 그 기업이 뭐 엔비디아나 뭐 티에스엠씨처럼 돈을 많이 버는 좋은 회사가 되면 그럼 우리나라 국가 재정에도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큰 틀에서. 그리고 국민연금이 국가 공기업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가 이미 국내외 기업들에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자산운용을 잘 하면 보험료율도 내려가고 소득 대체율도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국민연금이 이십사 년도에 백십구만 주 이상의 엔비디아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그걸 팔아가지고 한 이천삼백여 원을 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다른 형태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어쨌든 국가가 좋은 기업을 지원을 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지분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그 지분을 가지고 그 흑자가 나면 그걸 가지고 국민 세금이나 국가 재정에 투입을 해서 부담을 좀 덜자라는 것이지 세금 내지 말자, 이제 무료란다, 이거 뭐 공사 사회국가 이런 얘기로만 치부하는 것은 너무 어떤 상상력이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상상력이 부족한 것 아닌가 이렇게 네. 말씀 주셨어요.